12월 17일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저희들 송년 모임을 갖겠습니다. 장소는 대전 중부권에 그 서울 경기에서 내려오는 분들이나 경남 부산에서 올라오는 분들이 시간이 비슷하게 들어가는 중부권 체육관을 하나 빌릴 생각입니다. 인원은 한 2,000명가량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시도당의 많은 분들, 또 시도당 활동하는데 당원 고생하셨던 분들, 고생하셨던 단체에 대한 감사장 수여뿐만 아니라 시도당 대항 노래자랑도 있고, 그동안 집회할 때 우리 집회에 함께해 주셨던 그러한 그 방송 혹은 그 합창단 이런 분들 다 모셔서 우리가 12월 17일 오후 3시부터 6시 사이에 할 생각입니다. 장소가 정해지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23년 1월 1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면되신 1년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2023년 새해가 밝아오는 그런 날입니다. 원래 그 해맞이 계획을 준비를 했고 최고위원회에서 그런 건의가 있었지만은 우리 동지들이 움직이는 것이 좀 많이 힘들 것 같다, 새벽에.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달성 사저에서 오후 1시에 신년 사면 1주년 또 신년 인사회를 갖도록 했습니다. 오후 3시에는 그 주변에 송해공원이 있습니다. 송해공원 트레킹을 갖도록 그렇게 일정을 잡아두고 있습니다. 1월 1일 신년 달성사저 박근혜 대통령 신년 인사 행사에 많은 분들 참여해 주기를 바라고요. 1월 2일 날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현충원 참배를 하고 오후 2시에 시무식을 갖도록 2월 2023년 우리 공화당의 해, 우리 공화당이 해야 될 그런 다짐을 하는 그러한 행사를 1월 2일 오후 2시에 시무식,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일정이 정확하게 현충원과 논의를 해야 되니까 그 사이 현충원 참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도당 위원장, 중앙당직자 1박 2일 우리 지금 각 지역 시도당의 그 간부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봐왔던 그러한 상황들, 또 우리가 준비해야 될 내용들, 또 2023년을 어떻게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운영해 나갈 건가, 또 총선 대비는 어떻게 할 건가, 또 정치의 빅뱅 상황이 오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조금 귀담아 들으셔야 되는 게 이 정치판이 이대로 가지 않습니다. 야당은 야당대로, 여당은 여당대로 분열과 통합과 뭐 분당 합당 뭐 이런 부분들이 막 이루어지는 그러한 정치 빅뱅이 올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논의를 하는 2023년 당 운영에 대한 최종적인 논의를 당대표와 최고위원, 시도당위원장, 중앙당직자 1박 2일 연수를 12월 달 계획하고 있습니다. 날짜는 뭐 가능하면은 12월 31일과 1월 1일 행사가 있으니까 12월 31일 오전부터 연수를 하고 대구 근방에서 그 다음에 1월 1일 행사에 달성사제에 참석하는 것이 어떠냐 의견이 있습니다. 최종 결정된 건 아닙니다. 10번째, 홍보관을 활성화시키자. 오프라인상에, 온라인상에 여러분들이 SNS의 중요성은 이번 연수를 통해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프라인상에 각 시도당 홍보관 운영계획 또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지금 뭐 충남 충북이 모범적으로 대구하고 뭐 부산 이렇게 모범적으로 서울도 그렇고요 하고 있는데, 이제 경기도당도 이전을 끝내고 조직 활성화, 조직 시스템화로 들어갔기 때문에 각 시도당별로 이제 홍보관 운영에 대한 그러한 운영 계획서를 마련을 하고 당 사무부총장을 중심으로 시도당 위원장님들과 협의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당 간부 교육 1,000명에 대한 당 간부 교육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조직을 어떤 식으로 활성화하고 조직을 시스템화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고위원 회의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12번째, 당의 영역 세력에 대한 법정 대응팀이 가동이 됩니다. 법정 대응팀에 대한 가동은 이명호 최고위원께서 중심이 되셔서 그런 가동에 대해서 직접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3번째, 당 재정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보고가 있었습니다. 매달 첫째 연석회의 전 사전최고위원회에서 당 재정에 대한 보고를 제가 당대표가 최고위원님들한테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재정 상황이 뭐 많은 변화는 없지만은 우리가 특별당비나 후원금 부분이 조금 이번 11월 달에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경제가 어렵고 해서 조금 줄어들고 있는 현상이라서 국가보조금을 받지 않는 우리 공화당으로서는 당원들이나 또 우리 공화당을 아끼는 국민들의 후원금, 특별당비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홍보관을 통한 책임당원 확보뿐만 아니라 12월 달 우리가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특별당비와 후원금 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직책당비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제가 그동안에 직책당비에 대해서 당대표 직책당비는 제가 냅니다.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무튼 그 시당위원장님들이나 뭐 중앙당직자 최고위원분들한테 강요를 하지 않지만은 올 12월 달 직책당비 부분들도 마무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 사무처에 지금 일부 총장을 중심으로 당 사무처가 운영이 되고 있고 좋은 분을 사무총장으로 영입을 하려고 조금 많이 여러 사람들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조직 재정 홍보 비서실 이렇게 실무진들이 좀 필요하고 그런 실무진들을 보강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당 애국, 가칭 애국 유튜브 방송 신설 부분들은 구체적인 안들이 거의 정리가 됐는데 아무튼 법인 설립 부분은 12월 달 중으로 법인 설립을 하고 이제 주식회사로서 법인으로서 투자자를 모집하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재단화를 시키는 것이 저희들이 가야 될 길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12월 달 중으로 구체적인 진행 사항들을 논의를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수석 최고위원 제도를 마련해서 16번째입니다. 진순정 수석 최고위원을 중심으로 최고위원님들이 매주 회의를 하고 있고 또 최고위원님들이 맡은 분야별 책임 분야들을 좀 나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석 최고위원 중심으로 총괄 책임을 수석 최고위원이 하시고, 홍보 관련 부분 또 이런 부분들은 조시철 최고위원께서 하시고, 그 다음에 홍보관 운영이나 현장에 대한 것은 김재국 최고께서, 그리고 또 지금 음해 세력에 대한 법정 대응팀, 또 유튜브 오늘 계획했습니다. 우리 우호 유튜브들에 대한 정보 교환, 또 유튜브 방송의 지원, 이런 부분들을 또 시도당 위원장님들과의 소통, 이런 부분들은 이명호 위원장님이 하시기로 했고요. 경기도당이 워낙 방대하고 조남준 최고께서 경기도당 관리뿐만 아니라 신설 유튜브 방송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신경을 쓰시고 하시는 걸로 그렇게 업무 분장이 돼가 있습니다. 한상수 교수님은 건강이 많이 회복되셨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공식적인 행사에 나오고 이런 상태는 아니, 상황은 아니시라서 좀 더 시간을 좀 드렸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안상열 정책의장님, 강현직 최고위원께서 오늘 참석 안 했지만 이번에 정책위에서 우리 국가 운영 방향이나 8대 분야 60대 정책 안들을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17번째, 오늘 여러분 이거 제가 말씀드린 오늘 아침 사전 최고위원회에서 다뤘던 문제라서 되게 많죠. 그런데 아무튼 이런저런 얘기들을 다 다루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좀 알아주시고요. 2024년 달력 제작을 하는데 책상용 달력만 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애국의 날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지켜야 될 날들을 일자에 넣어서 달력 제작에 대해서 판매에 대해서 신경 안 쓰셔도 될 겁니다. 한 1000권 정도만 주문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집에 그 달력을 책상 다이어리 이렇게 올려놓는데 저도 깜빡깜빡 이제 우리 애국 일들이 많아지니 6년 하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런 거 기억할 수 있도록 달력을 만들어서 이번 사진 이제 취합을 해서 조만간에 달력 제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력 필요하신 분들 당 사무처로 연락하시면은 주문 우선 1000권 만들고 1000권 넘는 것은 주문에 따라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18번째 사항이 유튜브, 우리 유튜브 분들과 정보 교환과 기술 교환, 또 관리 운영 소통회장 이런 부분들을 최고위 이명호 최고위원께서 하시기로 했습니다.
19번째, 이번에 한 달 보름에 걸쳐서 중앙당직자뿐만 아니라 시도당 당직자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필요한 것은 SNS위원회가 당장 굉장히 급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5개 위원회, 시도당에서 필히 갖춰야 될 5개 위원회를 조만간 12월 달 안으로 갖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여성, 청년, 차세대, 장애인 SNS위원회. 요 5개 위원회는 각 시도당의 필수위원회이기 때문에 그 필수위원회 결성을 해주시고, 특히 진성 수석 최고위원 말씀대로 SNS 위원회가 오늘 뭐 저는 사실은 좀 실망을 했습니다. 우리가 당 간부 교육을 끝냈는데 더 많은 분들이 보셔도 우리가 동시청률 10,000명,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참여율이라고 그러죠. 그런 그 100만 명 뭐 이런 시스템으로 우리가 이제 갖춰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대구 경북